안녕하세요, 우까우까 가족 여러분. 제가 오늘 또 와이프 몰래 몰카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어떤 몰카냐? 와이프한테 무작정 한번 하자, 아, 한번 하자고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때 와이프의 반응을 볼 건데 저는 그 의미가 아니에요. 제가 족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근데 제가 지금 족구를 되게 못한 지 오래됐어요. 그래서 와이프한테 족구 한번 하자, 그 족구라는 주어를 빼고 한번 하자고 얘기했을 때 와이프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때 그 리액션을 볼 겁니다. 여러분 어떤 반응이 나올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기야,
응?
자기 웨이브 있어?
웨이브? 어플?
유료야?
어플?
응.
뭐, 그거 근데 미리 보기밖에 안 될걸?
아, 그래?
왜?
아, 아니. 보이스 넷플 없어서.
보이스 넷플?
응.
그게 뭔데?
이게 드라마.
라이브?
응.
라이브 방송 삼십 초밖에 안 보일걸?
아, 그래? 그러면
유플러스 어플, 아, 그럼 저 공중파는 안 나오는구나.
아, 그럼 민한테 알려달라 그래.
야,
왜?
한번 하자.
응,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야, 뭘 헛소리야, 헛소리야. 아휴, 아이고.
왜 이래? 아, 왜 이래?
한번 하자.
헛소리 하고 있어. 아우, 때리지 마. 아유, 씨. 건들지 마.
여기를 아주 그냥 달고 사는구만.
네가 욕하게 만들잖아.
야, 종로로 가. 종로 가서 국밥집 해. 욕쟁이 할머니 해가지고.
국밥집을 차려줘! 욕쟁이 아줌마로
내 밥상을 먼저 좀 차려봐라. 어?
자기 밥상은 자기가 알아서 차려야지.
아, 욕 차버릴까 나 밖에.
아,
맞아.
뭐래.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왜?
심심하냐?
아이고, 오늘 또 주말이고 낮, 낮이고 애들도 없고.
나부터 지랄이야.
아, 우리끼리밖에 없으니까.
우리끼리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맞아.
뭐래. 할 일 없어?
할 일 없으니까 하자고.
딴 거 할 일 없으면 내가 찾아주려고. 저기 쓰레기통 좀 비우고 와.
너 머릿속이 텅텅 비운 것 같아.
뭘 비워.
<laughs> 어? 야.
아, 왜? 아, 너 왜? 아우, 건들지 마, 그냥. 귀찮아 죽겠네, 그냥.
맞아.
아, 뭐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하자고.
아우.
앉아, 앉아봐봐. 아, 핸드폰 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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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쳤네, 그냥.
아, 아파 죽겠네.
뭐, <laughs> 왜?
얘 뭐, 뭐 이렇게 묻었냐?
어, 깜짝이야.
야! 한번 하자.
아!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아니, 가만 있어봐.
아, 나 다리 아파.
응. 한번 하자.
종아리 좀 해, 종아리.
어? 다리 주물러줄 테니까 한번 하자.
뭐래?
어?
안 주물러도 돼. 나 저걸로 하면 돼.
아니, 다리가, 다리가 쫙 풀려야 그거 할 때 편해.
응. 아, 시원은 하네.
어? 다리에, 다리가 이 스트레칭이 잘 돼야 그거 할 때 편하다니까.
다리랑 뭔 상관이야.
다리가 풀려야 좋은 거야. 스트레칭이 딱 되고 그래야 안정적인 자세가 나온다니까.
헛소리 하고 있네.
진짜야. 발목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맞아.
<laughs>
응?
안 나가냐? 난 너, 네가 집에 없을 때가 제일 행복한데.
나도 그렇게 생각은 해.
그치? <laughs> 연락은 전화로.
응.
전화도 자주 안 하고 그냥 생사 확인만. 하루에 한 번? 아, 뭐해!
아니, 스트레칭 다리 풀어주는 거 아니야, 마사지.
아, 미 여기만 해, 종아리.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니까, 발목이.
어, 발목 요즘에 시려. 좀 오래 서 있어서 그래.
응, 힘 빼, 힘 빼.
힘 빼요. 뺀 거요. 여보세요?
한번 하자고요?
<laughs> 헛소리 하고 있네.
한번 하자.
한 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아니, 남편을 위해서, 어?
어.
그거 한번 못 해줘?
음. 그럼 마누라를 위해서 귀찮게 안 건들면 안 돼?
나는 진짜 오늘 꼭 해야 돼.
어. <laughs> 헛소리하고 자빠졌네. 뭘 꼭 해야 돼요. 미친 소리야.
그래서 내가 지금 다리도 풀어주고 있잖아.
아, 이쪽, 이, 이쪽 좀 해.
그래, 양쪽을 다 풀어야 된다고.
아, 그래?
그래야 좋은 거라고.
발목이랑 뭔 관계요?
아이, 제일 중요한 게 발목이야. 항상 사고 날 수도 있으니까.
헛소리 하고 있, <laughs> 헛소리 하고 있네.
어?
미친 헛소리 하고 있네.
한번 하자.
쓰레기나 비우고 와.
한번 하자.
조용히 해.
알았어, 딱.
아, 일하고 와서 힘들어 죽겠는데 그냥.
아, 애들도 없으니까 밖에 나가서 그냥 한번 하고 오자니까. 응?
어? 밖에 나가서?
그래.
또 <laughs> 변태 이거.
뭘 변태야, 변태는.
변태네. 무슨 밖에 나가서 미친.
아니, 그거 어려워?
미... 아, 밖에 나가서 하는 미...
뭐 어때?
변태냐?
지금 사람 없어.
지금 사람 하나도 없어. 우리 둘이서 하기 딱 좋다니까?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해졌지?
봐봐, 아무도 없는 데서 우리 둘이서 딱 하면은 얼마나 좋아. 땀도 흘리지. 오랜만에 막 이 마스크 끼고 막 거친 숨소리 얼마나 좋은데.
인중에 땀 나겠다.
아니 근데 한번 하자고. 근데 그걸 못 해줘?
응.
야, 나 안 한 지 오래됐어.
응?
밖에 나가서 족구 한번 하자고. <laughs> 너 왜 이상한 생각하고 있었어?
야.
나는 족구를 안 한 지, <laughs> 족구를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족구를 하자 그랬는데 너 무슨 생각하고 있었어?
야. 아! 야. 아! 야, 미친.
<laughs> 너 무슨 생각하고 있었어?
아, 근데 뭐 둘이, 아, 근데 뭐, 근데 뭐 둘이 있으니까 뭐,
와, 사, 사상이 아주 그냥 변태 같아. 네가 변태지. 둘이서 하잖아. 지금 족구를 못 하잖아. 둘밖에 안 되잖아.
네, 네 명까지 되잖아.
안 되잖아 족구가. 그러니까 너랑 나랑 둘이 가서 땀 흘리면서 하자. 그래서 내가 뭐랬어?
변태 새끼 아니야?
발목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지. 발목 부러지는데 뭐 이상한 생각을 하냐고.
그럼 족구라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얘기했잖아. 나 안 한 지 오래돼갖고 족구 안 한 지 오래됐잖아.
언제?
그래서 내가 뭐랬어? 발목도 풀어야 되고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족구보다 더.
아무튼 너는 여기 일로 와봐.
아니!
사상이 잘못됐어.
아! 아, 잠깐만!
이리 와.
아!
변태 변태 아주 그냥. 변태 아주 그냥.
야!
너는 내가 이제 알았어.
미친, 야, 야, 누가, 누가 들으면, 이- 아니, 미, 미친,
아주 사상이 넌 잘못됐어. 변, 이거 봐봐. 변태 변태 변태.
아니, 미친놈아, 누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누가 알아듣냐?
너는 아주 이상해.
<laughs> 저, 저, 자기,
요란해 머리가. 요란해 머리가.
미쳤네, 진짜. 헛소리 하고 있네.